지난 4일 현재의 이슈와 트렌드를 알려주며 많은 스타들의 스캔들, 정치적 이슈, 그리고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사건들을 알려주던 네이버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가 16년 만에 폐지하기로 결정됐다고 합니다. 여론조작과 조작 광고 등 끊임없는 사회적인 논란을 빚었던 네이버 실시간 급상승 검색어. 지난 2005년 5월 네이버 실시간 검색 순위로 시작한 이 서비스는 일정 시간 동안 입력되는 검색어를 분석해 입력 횟수의 증가 비율이 가장 큰 검색어를 순서대로 보여주는 방식으로 많은 사용자가 입력하는 키워드가 곧 다른 이용자에게도 가치가 있는 정보라는 관점에서 설계된 서비스입니다. PC나 모바일로 네이버에 접속하면 실검 서비스가 가장 먼저 보이도록 배치되어 있어서 가장 빠르게 소식을 전하고 여론을 형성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많은 신뢰성 논란이 있었지만 지진과 같은 재난이 발생했을 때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을 접할 수 있고 아동학대로 사망한 정인이 사건과 같은 사회적으로 큰 이슈를 널리 알려 국민 여론을 형성하는 등 다양한 순기능이 존재했습니다. 네이버가 폐지를 결정한 이유는 실검 서비스의 순기능보다 역기능이 더 많다고 판단하기에 이르렀고 취향에 맞춰 능동적으로 정보를 소비하는 이용자들이 늘어나는 흐름에 부응하기 위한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네이버는 단순 폐지에서 끝나지 않고 급상승 검색어의 취지는 데이터 분석 서비스인 데이터랩을 통해 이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사실 이 실검 서비스는 원래 네이버 직원들 사이에서 쓰기 위해 개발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직원들의 흥미와 관심, 부서 간 업무와 기술 공유를 위해 이 서비스가 개발됐는데 업무 도중 한눈을 파는 일이 잦을 정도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검색어에 대한 내부 직원들의 관심이 높은 걸 보고 대중적 성공 가능성을 엿본 회사 측이 이를 전격 사업화시켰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실검 폐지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은 정치적, 상업적 이용 등의 악용을 강조하며 폐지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도 있지만 국민의 눈과 귀를 막는 게 아니냐며 소통의 기회가 없어진다는 부정적인 의견을 보인 누리꾼들도 많았습니다. 비슷한 고민을 하던 카카오도 앞서 지난해 2월 실시간 이슈 검색어가 결과의 반영이 아닌 현상의 시작점이 되어버렸다고 밝히며 포털 다음에 실시간 이슈 검색어 서비스를 폐지한 바가 있습니다. 16년간 우리 생활에 많은 영향을 미쳤던 네이버 실검. 폐지된 이후에는 우리의 생활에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지, 본래의 취지와 순기능을 살릴 수 있는 서비스는 정말 어려운 것인지, 많은 의문점을 남기고 있는 실검 폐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